오늘은 할머니가 농사지어서 보내주신 가지로 도시락 쌀 거예요. 가지를 테토녀 맹키로 썰어줍니다. 큼직큼직하게 잘라야 식감이 좋아요. 전 원래 가지 싫어했는데 나이 드니까 입맛도 바뀌더라고요. 올리브유에 살짝 구워준 후에 소금 톡톡 쳐주고 전분물 만들어줘요. 전분물 부어주고 두반장, 간장, 다진 마늘 넣어주고 손가락에 묻은 소스도 쓱쓱 해줍니다. 전분물 묻히긴 했는데 막상 먹으면 맛있다요. 냉동밥 하나 툭 하나 넣어주고 냉동 쪽파도 우수수 털어줘요. 냉동실 탈탈 털어서 아주 뿌듯하네요. 먹기 직전에 깨 탈탈 털어서 아주 맛있게 먹었답니다. 점심 먹었으니 계단 타고 올라갈게요. 집에 오니 테무에서 주문한 격불 세트가 도착했어요. 근데 격불 세트로 만들다 결국 다이소 거품기 썼어요. 저처럼 성격 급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다이소 거 사세요. 허쉬소스 한 바퀴, 말차소스 여러 바퀴, 하겐다즈 두 숟갈 넣어주면 초코나무 숲 라떼 완성입니다.